2단. 그 다음에 위로 올리면 3단. 그리고 그대로 그냥 내리면 4단. 이렇게 내리면 4단. 자, 그대로 한번 꺾어서 올리면 5단. 이렇게 5단. 자, 6단은 내려서 오른쪽으로 한번 더 꺾어서 내리면 6단. 이게 6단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retard. 이제 여기서 이제 정류소 들어가야 되잖아. 쓱 브레이크가 들어가지. 먹고 있지. 브레이크 안 밟았잖아. 이거 봐. 발이 여기 있잖아. 쓰잖아 차가. 그지? 다시 풀어주고 승객 내려드리고 다시 기아 빼고. 자, 2단. 그냥 디젤 차량은 기아 넣는 방법이 조금 틀리지. 자, 4단 내리고 5단은 한 칸 올리고 이렇게. 자, 6단은 한번 중립으로 빼. 오른쪽으로 끝까지 가. 내리면 6단. 이렇게. 지금 6단이 들어간 상태. Retard 줄이고 다시 풀리고 retard 기아 빼서 속도에 맞춰서 3단 들어가고 다시 4단 내리고 이제 5단 들어가고.
이번 정류소는 오남 호수공원
원래 정석 속도는 40km에 4단이 들어가줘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거는 가스차기 때문에 5단 들어가도 별로 그렇게 심해서 차이가 안 느끼지. 고속 변속 주행이 차량의 흔들림이 좀 덜하지. 안전하게 부드럽게 나가잖아. 차가 안전하게.
오남 호수공원
자, retard 계속 쓰잖아. 브레이크 떴잖아. 여기 브레이크 발 여기 있잖아. 안 밟잖아. 쓰잖아. 자연적으로 풀어주고 마무리 브레이크 잡아주고.